다음 전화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떤 종목인가요?
유니셈이고요.
예, 유니셈.
네, 11,000원에 20%입니다.
11,000원이요?
네,
아, 이거 얼마 전에 사셨나요?
한 일주일 됐나요?
일주일 됐어요?
네,
아, <laughs> 하필이면 또 이게 그 전에 왜 안 사셨어요? 밑에 있을 때는?
네, 그러게요. <laughs>
<laughs> 보고는 있었죠?
네네,
보고는 있었는데 그때는 아, 이거 설마 더 올라갈까? 뭐 싶었는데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이제 못 사셨던 것 같고 좀 많이 올라갔으니까.
어, 네네,
근데 네,
네네. 그래서, 이걸 추가 매수를 해야 되나?
추가 매수 지금 하면 안 돼요.
기다려야 되나?
이 종목은.
아, 들어가면 안 돼요?
만약에 이 종목을 추가, 지금도 그 20% 비중이 작지 않거든요, 비중이.
네네,
근데 추가 매수를 만약에 지금 하면 단가가 떨어지는 게 거의 없어요.
네네.
그럼 거의 아무 의미 없는 가격, 아무 의미 없는 행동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지금 추가 매수한다는 건.
아, 그러면은 뭐, 기다려야 되니까 손절을 좀, 네,
네. 만약에 이 종목이 유니셈이 9,000원 아래로 떨어진다. 그러면 추가 매수했을 때 단가가 좀 떨어져요.
네,
그 정도는 거기서 추가 매수를 뭐 10% 한다.
네네,
뭐 그렇게는 가능하죠. 하지만 지금은 추가 매수의 의미가 아예 없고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추가 매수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냥 좀 기다렸다가 만약 이걸 가져가실 거라면 9,000원 아래로 혹시나 떨어지면 그때 추가 매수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네, 네네,
그 위에서는 추가 매수 없이 만약에 그냥 올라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네, 네네,
뭐 그러면 유니셈도 사실 주가가 단기에 좀 올라왔는데 이게 지금 거래로 보면은 평소에 없다 이번에 좀 터진 거거든요.
네네,
12,000원 위로 올라갈 때 팔고 나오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아래쪽엔 9,000원, 위쪽으로 12,000원입니다.
아, 이쪽으로 12,000원, 아래쪽으로는 9,000원이고요.
네. 네, 추가 매수를 하시려면 9,000원 아래에서 하시는 게 좋고, 만약에 추가 뭐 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고 올라가면 12,000원 위로 올라갈 때 정리하는 거예요.
네네, 네네, 네, 네네,
네, 이렇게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어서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laughs> 어떤 종목인가요?
네, LG화학이고요.
LG화학?
예, 비중은 13%고 36만 250원입니다.
아, 이거 물려 계신 종목이네요?
네, 2년 정도 됐어요.
2년 정도가 됐다고요?
네네.
오,
제가 처음에 진입했을 때는 한 40만 원 후반대였는데, 제가 비중 확대해서 이렇게 금액을 낮췄어요.
네. 이게 추가 매수를 하셔서 떨어진 거구나.
네네.
아, 이게 거의 목전에 왔어요. 지금 약간 고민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가까이, 매수가까지 가까이 와서, 예.
그죠? 네, 지금 팔아야 되나? <laughs>
어떻게 해야 되나?
기다려야 되나. 참 좋은, 어떻게 보면 참 좋은 시기에 또 연락을 주셨네요.
네.
잘 주셨고요. 저는 더 기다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매수가까지요?
매수가 위로.
아, 매수가 위로요?
네, 매수가 위로. 지금 LG화학 주가가 많이 떨어졌어요.
아,
그죠?
네네.
주가가 되게 많이 떨어진 상태고요. 솔직히 LG화학이 우리가 화학업종이지만 지금 우리가 2차전지 쪽에 대한 이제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라서 거기다가 지금 사실 2차전지 관련주들이 요즘에 조금씩 이제 움직이기 시작했죠.
네. 네.
그리고 화학업종도 되게 안 좋았었어요.
네.
전반적으로 봤을 때.
네.
이번에 올라오는 것도 이제 저가 매수가 들어오면서 올라오고 있는 거긴 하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여기에서 상승이 끝날 것 같아 보진 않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욕심을 부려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서 차라리 이왕 기다린 김에 제 욕심이라면 한 40만 원 가까이 한번 좀 기다려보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일단 39만 원 정도?
네.
여기까지 한번 기다려 보시죠. 저는 그렇게 기다릴 것 같아요.
30,
이 종목 이렇게 물려 있다면.
아, 39만 원이요?
네. 그러니까 39만 원 넘어갈 때 파셔도 괜찮고, 그때 아니면 지금 비중 한 절반 줄이고 가셔도 괜찮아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수익을 내고 나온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여기까지 왔는데 좀 아쉽잖아요.
아, 네.
지금 제가 볼 때는 이 추가, 이제 여기서 오늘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월요일장에 뭐 좀 흔들릴 수 있어도, 저는 조금 더 기다리면 그래도 지금보다 좋은 가격에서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이왕 기다리는 거 저는 39만 원까지 한번 보자. <laughs> 아시겠죠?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그럼 이어서 저희 또 유튜브 상담을 해볼게요. 유튜브 첫 번째 종목 보겠습니다. 이 종목 에코프로 머티. 오늘 에코그룹주들 많이 <laughs> 들어오네요. 자, 지금 77,000원이에요. 아, 이게 지금 매수하고 물려있던 종목이군요. 그리고 35% 비중도 많아요. 저는 지금 이제 우리가 이 종목도 오늘 추가 반등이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이 종목 역시도 저는 매수 가격이 77,000원이라면 되게 비싼 가격에 산 건 아닙니다. 주가도 이미 충분히 많이 떨어졌고요. 그래서 저는 8만 원 정도까지는 한번 좀 기다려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바로 올라가진 않을 거예요. 올라가면서 좀 흔들리기도 할 건데 이제 거래가 지금 아래쪽에서 많이 들어왔다는 건 이제 관심이 들어오기 시작한 시기예요. 그만큼 이 정도면 가격이 좀 싸다 라고 해서 저가 매수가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주가가 이제 시장 자체가 많이 올라오기 시작하면 올라온 상태에서는 이제 새로운 종목들이 또 필요하거든요. 거기에 있어서 이제 저가 매수 쪽으로 자금들이 들어오면서 일부 종목들이 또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이쪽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지금으로 봤을 때는 8만 원 정도에 저는 탈출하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손실 보고 나오기보다는 좀 기다렸다가 저는 8만 원에 탈출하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이번 종목은 JYP 엔터입니다. 자, JYP 엔터를 매수하셨는데 매수 가격이 75,900원입니다. 75,900원. 그리고 비중이 15%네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지금 엔터주들이 그동안 좀 많이 주목을 받다가 요즘 들어서 좀 힘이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JYP엔터 같은 경우에도 지금 주가가 좀 많이 옆으로 좀 횡보 중이네요. 일단 지금 현재 15% 비중이고 주가의 전망을 지금 말씀하셨는데 아마도 이 종목을 매수하신 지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지금 옆으로 지금 횡보 중인데, 근데요, 여기에서는 솔직히 좀 기다리긴 해야 돼요. 뭐 여기서 지금 횡보 중인 이 과정에서 횡보라는 건 다음 상승 또는 하락을 위한 그 과정 중에 하나거든요. 그런데 이제 주가가 위로 올라갈 것인가 떨어질 것인가, 만약에 떨어진다 하더라도 기준 가격을 좀 잡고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기업은 7만 원 밑으로 떨어지지 않으면 저는 보유하는 게 좋고요. 만약에 7만 원 밑으로 이제 만약에 7만 원 아래로 떨어지게 된다면 당연히 이건 좀 위험할 수 있으니까 한번 또 크게 밀릴 수 있으니까 최소한 어쨌든 손절 기준은 여기에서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 가격 밑으로 떨어지지 않는다. 그러면 목표가는 8만 원 정도 잡고 하세요. 아직 흐름은 나쁘지 않고요. 아직 뭐 주가가 하방으로 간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는 조금 더 지켜보시면서 가격만 좀 잘 잡고 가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이번 종목은요, GC셀입니다. 매수하신 가격이 25,000원이에요. 그리고 지금 비중이 20%인데요. 25,000원이면 이 종목도 매수를 하신 지가 좀 오래됐네요. 25% 비중. 오늘 주가가 상승이 좀 나와요. 지금 이 뉴스가 좀 하나 떴네요. 치료제 특허 관련해서 지금 뉴스가 하나 떴는데 오랫동안 좀 횡보 중이고 주가가 좀 많이 빠져 있는 상태이긴 한데요. 근데 제가 볼 때 이 종목은 지난해 실적이 너무 안 좋았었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제 주가가 좀 떨어질 수는 있지만 우리가 제약바이오주 같은 경우에는 하반기에는 한 번쯤은 이제 뭐 매수가 좀 몰릴 수 있는 업종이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GC셀은 제가 볼 때 지금 오늘 반등도 뭐 중요해요. 하지만 오늘 반등에서 매도가 굉장히 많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뭐 이 종목은 오늘 단기에 고점을 찍고 또 떨어질 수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지금 매수가 오히려 또 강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밑에서 매수가 아래쪽에서 팔지 마시고요. 좀 더 기다려보는 게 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위쪽으로 매수 가격이 24,000원대지만 26,000원 정도까지 한번 저는 기다려보는 게 전 어떨까. 그래서 저는 보유 의견 드리고요. 목표가 일단 26,000원까지 보고 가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